좋으려고 힘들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내년 조금 봄이 오시고 삼월달에서 유월달 사이, 오월달 사이에 조금 기다려 보시면 더 좋은 일 경사날 일 생긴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제 본격적인 이천이십육 년 신년 운세를 저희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네.
제가 선생님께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합니다.
네.
선생님 보실 때 이천이십육 년에 영 살부터 백 살 모든 나이 통틀어서 혹시 가장 운기가 좋아지는 나이가 있다면 하나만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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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흔네 살 개띠요.
아, 마흔네 살 개띠분들이요?
네.
어우, 축하드립니다.
음.
<laughs> 우리 마흔네 살 개띠분들 최고의 나이로 뽑아주셨는데 뽑아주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네. 네. 왜냐면은 올해 이제 이십오 년 해에 많이 안 좋았을 거예요.
네네네. 아,
어, 진짜 인간으로도 사가 많이 끼고 그랬던 해의 운년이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내년 기운으로 보면서 이제 하반기가 지나가면서 점점 좋아지는 운기로 바뀌고 있어요, 이분들이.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올해는 그럼 조금 안 풀렸던 분들이 많았나 보네요.
어, 돈으로 치고 사람으로 치고 관재로도 쳤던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아, 올 한해가 되게 힘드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내년에 최고의 나이로 이렇게 뽑아주셨잖아요.
네. 네. 네.
어떤 운기가 좀 가장 많이 들어올 걸로 보이시나요, 선생님?
일단 금전적인 게 많이 풀려요. 사람이 금전이 풀리면은 이제 운기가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금전으로 많이 풀리면서 이제 또 문서운도 좋게 들어오고, 하지 못했던 이십오 년도에 하지 못했던 문서운들이 이제 문서의 문이 열려요.
음, 네네네.
네, 문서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그 문서들을 잡으셔도 되고, 이제 또 문서로 인해서 금전이 열리고, 막혔던 금전이 이제 조금 조금씩 많이 뚫리고 그렇게 가는 형국이에요.
음, 네네네. 네네네.
음, 그리고 관재가 있었던 분들은 이제 관재수, 구설수 그런 것도 많이 소멸이 되실 거예요.
음,
음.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십오 년도에 힘들고 막혔던 게 내년엔 뭐 확실하게 해결이 된다 이렇게 좀 보이네요.
아, 그쵸. 내년 기운으로 봤을 때 점점 이제 확실히 확 좋아진다는 소리가 확 들려요. 개띠신 분들 마흔네 살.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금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금전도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벌어들일 수가 있는 거겠네요, 선생님.
네. 그쵸. 왜냐면은 내가 많이 까먹은 수전이라 그래요. 어, 이십오 년도에는 많이 까먹었어요.
음, 네네네.
까먹고 또 못 벌고 빚이 생겼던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음, 네네네.
예, 그런 분들은 이제 메꿔져, 메꿔지면서 다시 계단을 오르듯이 올라가요. 어, 마이너스 볼 일은 없으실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금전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사람이잖아요.
네.
인간관계는 좀 내년에 어떨까요?
예, 이 구설이 많이 휘말렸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구설이 많이, 근데 이제는 소멸이 돼.
음, 네네.
그 소멸이 된다는 게 이게 무마가 되고 없어져요. 음, 없어지기 때문에 너무 이제 걱정 안 하시고 이제 조금 편안해진다 그래요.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귀인이라고 할 만한 좀 도움을 줄 만한 사람도 나타날 수 있을까요, 이분들에게?
음, 기는 이제 조금 주위에서 많이 점점점 생기는데 그게 그게 조금 봄이 여름쯤 되면은 많이 생기실 것 같아.
네네. 음.
겨울은 좀 지나가고.
아, 그래요?
네.
음.
봄, 여름 되면은 좀 귀인이 많이 생기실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뭔가 내년 딱 꽃이 필 때쯤 이분들도 확 같이 피어나는 그런 느낌이.
아, 같이 피죠. 같이 피시고 점점 좋아지실 것 같아요. 그동안 이십오 년도 힘들었던 거 내가 이렇게 좋으려고 힘들었나? 그런 생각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좀 문서의 이동도 이제는 많아지실 텐데 문서의 운기도 좀 들어와 있을까요?
네. 음. 문서에 대이동이 있어요. 대이동이라는 거는 이제 회사에서 조금 더 좋게 가는 거. 다 좋게 가는 대이동.
음.
집을 가더라도 넓게 집을 가는 거.
어.
어, 그런 이동 수- 수가 커요. 그래서 내년에는 이동의 문서, 이동의 기운을 잡으시는 게 좋으셔.
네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하고 계시는 일들도 굉장히 잘 풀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하고 계시는 일들도 이제 확장을 하던 뭐 점점 넓히던 그렇게 하시는 거는 그것도 문서의 기운을 잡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도 문서를 잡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개띠분들이 올해 너무 힘들었던 부분들이 많아서 내년에는 많이 좋아지는 기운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제는
음. 그렇네요. 이제 웃을 일만 남았네요.
어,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겨울만 지나 보면은 어, 초부터 삼월부터 사월 그때부터 좋아진다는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음. 네네네. 음. 어, 정말요?
예.
알겠습니다. 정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런 말이신 것 같은데 너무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사십 대 나이시니까 가정에서의 운기도 많이 관심이 있으실 텐데 가정에서도 좀 이제 안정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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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정이 찾아오시고 이제는 점차 점차 이제 안정권에 든다 그런 소리가 많이 들려요. 음.
음. 뭔가 바깥 일이 잘 풀리니까 집 안도 이렇게 안정이 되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안, 집 안이 편해야 바깥 일이 잘 풀리고 그런 듯이 양쪽으로 이렇게 잘 풀리고 어, 집도 이사갈 일도 있으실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집도 넓어서 넓게 가는 집이 생기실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저 너무 좋은 일들만 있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축하드리네요.
음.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흔네 살 개띠분들 운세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았고, 선생님이 또 뽑아주신 최고의 나이 중 하나시니까 용기 얻으셔서 꼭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 그럼 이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음. 아, 그동안 힘들었던 거 이제 내가 좋으려고 힘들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내년 조금 봄이 오시고 삼월 달에서 유월 달 사이, 오월 달 사이에 조금 기다려 보시면 더 좋은 일, 경사날 일 생긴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